아트홈 친구들 안녕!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색종이를 이용해서 종이탑 쌓기를 해볼 거예요. 오늘의 재료는 색종이가 필요하고요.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 볼까요? 자, 먼저는 색종이 탑을 쌓으려면 기둥이 필요하겠죠. 두 장의 색종이로 기둥 하나를 만들 거예요. 접고 또 펼쳐서 반대쪽으로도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펼쳐서 가운데 선에 맞게끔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고 반대편도 가운데 선에 맞춰서 세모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준 건요, 다시 반으로 그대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뒤집어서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대문접기 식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반대편도 자, 꾹꾹 절반을 꾹꾹 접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요, 이 부분에 이 삼각 주머니 안으로 한쪽 색종이를 넣어서 삼각 기둥 하나를 만들었어요. 똑같은 방법으로 파란색 종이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삼각 기둥이 만들어졌으면 이걸 이렇게 합체를 해줄 거예요. 여기 뾰족한 부분이랑 또 뾰족하지 않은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시켜줄 건데요. 빨간색 색종이 안으로 파란색의 색종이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
그리고 이 삼각형 부분은 좀 살짝 위로 올려서 빨간색 색종이 부분을 감싸듯이 넣어주세요. 그리고 그대로 쭉 넣어주면 삼각 기둥이 완성이 되었어요. 자, 이 기둥을 여러 개 만들어서 이제 탑을 쌓아 올려 줄 거예요. 한번 선생님이 탑을 쌓아 볼게요. 자, 1층, 2층, 11층! 아트홈 친구들도 집에서 가족과 함께 종이탑 쌓기 대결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